오늘 배울 한자는 새신입니다. 자, 이게 친할 친자인데 옆에 게 아이들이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 떨어뜨려서 볼 거예요. 자, 이건 그 전에 배웠던 설립, 서다라는 뜻이고요. 자, 이거는 나무목, 그 다음 이거는 도끼를 뜻하는 도끼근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 그 전래동화를 생각을 할 거예요. 자, 옆에 서 있어요. 나무꾼이 나무 옆에 나무꾼이 도끼를 들고 서 있다가 나무를 하다가 도끼를 우물에 빠뜨렸어요. 그래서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게 네 도끼냐 저게 네 도끼냐 하다가 결국에는 새로운 도끼를 받게 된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새로운 도끼를 받게 된다고 해서 신상품 도끼를 받았어 해서 새 신이 되겠습니다.